안녕하세요. 신현진의 신경안과입니다. 오늘은 재밌는 주제를 갖고 나왔는데요. 눈에 생기는 편두통, 이제 바로 안구 편두통이라는 주제입니다. 편두통 하면은 우리가 보통 이제 머리에 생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눈에도 증상이 나타날 수 있냐고요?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신기한데요. 오늘 한번 그걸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를 준비한 거는 제가 환자분하고 약속을 했는데요. 저한테 이제 메일이 한 통이 왔습니다. 신경안과 유튜브를 보고서 자기의 증상이 이러한데 좀 도대체 어떤 것인지, 이게 신경안과 증상인지 이렇게 풀어주십사 하고서 메일이 왔는데요. 환자분께서는 20대 남자 젊은 분입니다. 그리고 일주일 전에 탁구를 치다가 갑자기 사물이 깨진 유리처럼 이렇게 보였다. 그리고 양눈 모두 다 그랬다라는 말씀하셨고요. 그래서 이제 안과에 갔는데 안과에서는 이제 큰 눈에 문제가 없다. 반복되면은 한번 이 신경과 쪽으로 진료를 받아보라라고 권유를 받았다고 하고요. 그런데 문제는 같은 증상이 또 반복됐다는 거죠. 또 생기니까 이제 불안해서 저한테 이제 메일을 주셨습니다. 눈에는 큰 문제가 없는 건지, 뭐 이게 중요한 병이 있는 건지 그것을 문의를 해주셨는데요. 보시면은 재밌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 깨진 유리를 보는 것 같았다 라고 하셨고요. 제가 그래서 환자분한테 한번 당신의 증상, 환자분의 증상을 이제 구글에서 가장 비슷한 이미지를 찾아서 저한테 이제 보내달라 말씀을 드리니까 저한테 이제 이런 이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이런 것처럼 보였어요. 이렇게 깨진 유리같이 지그재그로 지그재그로 밝은 빛이 보이면서 사물이 보였다. 양눈에 보였다. 이런 말씀을 주셨죠. 혹시 이런 분들 계신가요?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특징이 있는데요. 이 젊은 성인입니다. 20살 남자 환자, 젊은 성인이고요. 반복되죠. 반복되는데 별다른 문제 없이 또 회복이 됩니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번쩍번쩍 섬광, 또 깨진 유리 같은 간유리 같은 그런 블러한 이미지, 또한 지그재그, 이렇게 지그재그 이런 양상을 보이는 그런 시각 증상, 이런 것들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좀 더 정확히 말하면은 이제 안구 편두통, 좀 정확하게는 편두통의 시각 전조 증상이라는 말을 쓰는데요. 우리가 전조라는 거는 어떤 건가요? 우리가 어떤 증상이 발생하기 전에 일어나는 어떤 몸의 반응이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편두통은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들 젊은 성인한테 발생하고요. 또 한쪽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고요. 그리고 이제 반복되죠. 반복되지만은 또한 어떤 특별한 합병증을 남기지 않고 또 회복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향은 이제 바뀔 수 있죠. 한쪽 오른쪽이었다 한쪽은 왼쪽일 수도 있고요. 방향은 바뀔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른 증상들, 우리가 뭐 복통, 또한 토할 것 같은 오심, 또 구토, 구역 이런 게 나타나고 또 빛, 소리에 예민합니다. 그래서 편두통이 있으신 분들 어떤가요? 편두통 있으신 분들은 증상이 나타나면은 조용한 방에 <laughs> 들어가서 이렇게 불 끄고서 이불 뒤집어 쓰고 있죠. 그래서 빛, 소리에 예민하기 때문에 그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조 증상이라는 것은 질환이 발생하기 전에 몸이 느끼는 증상인데요. 편두통의 전조 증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편두통이 나타나기 전에 어떤 나타나는 몸의 증상들이죠. 네, 이런 것들은 대략 편두통 나타나기 이제 1시간 전에 발생을 많이 하고요. 지속 시간이 이제 1시간 미만 정도로 지속됩니다. 아주 짧지도 않고 이제 길지도 않고요. 그런 양상이죠. 그래서 시각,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번쩍번쩍 보이는 빛을 본다든지 섬광 이런 게 비친다든지 아니면은 감각, 이상한 맛을 느낄 수 있고요. 아니면 운동, 뻣뻣해지고 이런 증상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편두통의 여러 전조 증상들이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가 이제 시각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편두통의 전조 증상 중 시각 증상들은 이런 양상 나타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암점 형태, 어떤 시야가 있으면은 시야의 한 부분이 가려 보인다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지그재그로 우리가 이걸 섬이 이제 암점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그 이유는 옛날에 우리가 이제 중세 시대 때 유럽 보면은 이 성벽 있죠. 성벽이 이렇게 이제 지그재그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모양을 본따서 그런 섬이 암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양상을 보일 수가 있고요. 또 재미난 건 이런 암점들이 움직이고 또 크기가 커지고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더 많이 가릴 수도 있고요. 그래서 변화한다는 거죠. 그리고 어떤 경우에 이렇게 변시증이라 해서 사물이 휘어져 보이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시각 왜곡, 내가 어떤 물체가 작게 보인다든지 되게 크게 보인다든지 이렇게 환영 같은 이런 시각 왜곡 같은 증상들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앨리스 원더랜드 신드롬이라는데요. 네, 재밌죠. 이런 편두통의 전조 증상들은 모든 환자들이 경험하는 건 아니고요. 한 20% 정도가 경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조 증상이 없다고 해서 편두통이 아닌 것도 아니고요. 또 재미난 거는 한 5%에서는 두통이 없이 오로지 전조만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저한테 그래요. 이렇게 번쩍번쩍거리면서 지그재그 형태 나타나는데 제가 편두통입니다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두통이 없는데 왜 편두통이라고 하시는 거죠? 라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기 migraine이 편두통인데 migraine equivalent라 해서 이런 경우에는 두통 없이 오로지 시각 증상만으로 안과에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도 역시 저희가 이렇게 편두통의 전조 증상으로 진단을 내릴 수가 있는 거죠. 중요한 것들은 보통 환자분들이 이제 악화 인자를 알고 있습니다. 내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 수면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특정한 음식, 초콜릿이나 주류 이런 것들을 먹을 때 증상이 발생합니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런 생활 습관에서 이런 유발 인자들을 좀 피하는 게 도움이 되시고요. 두 번째로는 어떤 눈에 특정한 빛 자극이 영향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480에서 520 나노미터 파장의 그런 이제 블루 웨이브거든요. 약간요. 이런 빛들이 눈에도 자극을 주기 때문에 이런 빛 자극을 이제 차단시키는 저희가 이제 특수 안경들이 있습니다. 이런 안경들을 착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편두통 약들, 증상이 심해서 불편한 경우에는 blocker라는 것이 어떤 차단제거든요. beta blocker, 칼슘 채널 blocker 이런 두통약을 먹는 것도 우리가 도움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편두통 전조 증상이냐, 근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중요한 거는 그렇지 않은 것들 반드시 영상 검사나 또 진찰, 신경안과 진찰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 편두통은 원래 젊은 사람들이 생기는 병입니다. 그런데 전혀 편두통이 없던 분들이 40대 이상, 50대에서 갑자기 나이 들어서 갑자기 두통이 새로 생기는 경우 우리가 편두통이 아닐 수 있으니까 조심을 해야겠고요. 또 그리고 너무 지속 시간이 짧거나 긴 경우, 그러니까 뭐 수초 짧게 안 보인다든지 아니면은 뭐 수시간이 안 보인다든지 이렇게 너무 짧거나 너무 긴 경우, 이런 경우에 또 편두통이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또 검사가 필요하겠습니다. 그 밖에도 시각 증상이 암점인데 절반이 안 보이는 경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번쩍번쩍거리는 빛이 아니라 절반이 딱 안 보여요. 이런 경우도 저희가 편두통이 아니라 뇌졸중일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해야겠고요. 그리고 항상 같은 부위, 이렇게 반복되는데 이렇게 항상 같은 부위에서만 반복되는 경우에도 뇌에 기질적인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역시 검사가 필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빈도가 바뀌거나 빈도가 막 늘어나거나, 원래는 뭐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두 번 했는데 최근 들어서 매일매일 발생하거나 아니면 양상이 바뀌는 경우에도 우리가 뭔가 뇌 검사가 필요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우리가 안구 편두통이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이제 편두통의 시각 전조 증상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양상은 아까 말씀처럼 이제 양눈에 동시에 오고 번쩍번쩍거리는 섬광 이런 것들이 지그재그 형태로 나타나면서 크기가 증가하거나 위치가 바뀔 수 있는 그런 양상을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역설적으로 이제 우리가 재밌는 거는 이런 증상들이 많이 나타날수록 좀 더 우리가 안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두 번 나타났다고 여전히 걱정을 할 수 있지만은 이런 것들이 5년째, 6년째, 10년째 계속 반복적으로 나타났는데도 아무 문제 없이 잘 살고 있다. 이럴수록 저희가 좀 더 편두통을 더 의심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분들이 다 그런 건 아니고요. 편두통의 병력이 없었는데 나이 들어서 새로 생긴 두통이나 아니면은 계속 같은 부위에 발생하는 그런 증상들, 또 그리고 뭔가 반이 안 보이는 어떤 그런 암점을 남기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편두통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안과에서 철저한 검사가 필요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신경안과가 재밌으신가요? 여러분들이 알고 싶었는데 궁금하신 증상, 알쏭달쏭한 증상들이 있으면은 또 제가 이렇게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